오랫동안 30년 넘게 하신 분입니다. 교육에 대해서 전문가죠. 네. 그다음에 문제 해결 파트너, 생각 도구, 문제 해결, 자기 주도적 이런 키워드를 갖고 계십니다. 네. 자, 우리 황중숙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제해결 파트너 황중숙입니다. 저의 사명은 초중학생 자녀의 자기 주도적 삶을 원하는 30, 40대 학부모에게 열정, 믿음, 성장을 바탕으로 자녀의 자기 주도적 삶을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네. 근데 어떻게 하다 이런 사명을 갖게 되셨나요?
제가 이제 퇴직하고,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까를 생각해 보다 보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좀 줘야 되겠다. 평생 교육을 했으니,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3, 40대 학부모면은 초딩생이 많겠네요. 그죠?
네, 초중학생?
네. 그죠?
네.
지금의 이 콘텐츠를 만드는 건 질문 중심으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대표적으로는 10개를 올려놨지만 사실은 100개도 넘게 만드신 분이고요. 이 질문은 고객이 우리 황중숙 사장님께 묻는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세 번째, 하루 평균 5시간씩 와, 게임을 하는군요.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laughs> 게임만 하는 초등학교 6학년 게임 시간을 어떻게 하면 2시간으로, 그래도 엄마가 되게 착하네. 예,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2시간만 하게끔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 또 자녀의 편식 습관, 초등학교 1학년 아들에게 매일 30분씩 독서하는 습관 갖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우리가 지금 편하게 이 질문을 보고 있지만 당사자인 부모님들에겐 이 질문은 아주 처절하게 간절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중심으로 황중 사장님은 콘텐츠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열심히 하셨습니다. 자, 콘텐츠 코칭 스쿨을 수강하면서 몇 가지 질문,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사장님에게 콘텐츠란 무엇입니까?
저에게 콘텐츠는 제2의 업입니다. 콘텐츠를 통해서 저를 알리고 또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게 콘텐츠를 질문으로 만든 것을 우리는 이제 OS, one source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MU로 multi use를 하면서 다양하게 블로그나 유튜브나 또 프리미엄 콘텐츠나 칼럼이나 책이나 뭐 책을 나오는 것도 이 콘텐츠에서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정 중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는 질문과 솔루션 만들기였습니다. 질문을 통해서 이제 제가 좀 두리뭉실했던 저의 콘텐츠가 명확해지고 또 고객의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게 됐고 또 솔루션을 찾는 과정에서 질문이 다시 구체적으로 다듬어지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저는 질문과 솔루션을 통해서 콘텐츠가 좀 명확하게 되었습니다.
좋아요. 준비하신 핵심 콘텐츠 한 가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칼럼도 쓰셨는데요. 우선 이렇게 설명을 통해서 어떤 콘텐츠를 주로 하고 있는지 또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고민이 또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 보니까 그런 부모님들도 어떻게 다 또 어머니들만 오셨나요? 아버지들은 다 어디 가시고. <laughs> 자, 사장님의 고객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고객은 초중학생 자녀의 자기 주도적 삶을 원하는 30, 40대 학부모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TOCFE 생각인데 그것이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길러주는 거고 생각도구를 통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학부모들에게 생각도구를 통해서 자녀의 자기주도적 삶을 돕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솔루션은 초등학교 1학년 아들에게 매일 30분씩 독서하는 습관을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네.
이런 질문입니다.
이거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독서 능력은 미래의 경쟁력이고 또 특히 어렸을 때 독서 습관은 평생을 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첫째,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선정하세요.
네.
처음 시작은 아이가 좋아하는 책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와 함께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서 관심 있는 주제나 또 그림이 예쁘게 되어 있는 책을 선정하게 해서 고르게 하세요. 그리고 아이의 흥미를 끄는 책으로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독서 환경을 조성하고 독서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아이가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또 부모가 먼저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함께 책을 읽는 그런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독서 시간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 먹고 나서 아니면 잠자기 전 30분과 같이 매일 같은 시간에 독서를 하게 되면 습관이 들게 됩니다. 같은 시간에 일정한 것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 시작은 10분이나 15분 정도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30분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차 시간을 늘려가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는 칭찬과 격려로 꾸준함을 유지하세요. 읽은 내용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잘했다는 칭찬을 꼭 해주세요. 아이에게 독서가 굉장히 즐겁다. 독서에 대한 긍정적인 기억을 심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독서 후에 스티커를 붙이거나 좋아하는 활동을 같이 하는 등 보상 요소를 추가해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역시 들어보니까 문제는 심각한데 이런 솔루션은 좀 단순해 보이는 이유는 우리 황중숙 사장님이 깊이 있게 고민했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죠. 콘텐츠는 이렇게 질문을 만들고요. 세 가지 문장으로 솔루션을 만든 다음에 밑에 이제 링크에 칼럼이 돼 있죠. 이게 글을 쓰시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 글을 통해서 이 콘텐츠가 갖고 있는 명확성, 명확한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게 돼 있죠. 네, 되게 열심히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콘텐츠를 열심히 발행하시는데요. 사장님, 이렇게 콘텐츠 발행을 통해 3개월 내에 기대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보세요.
네, 제가 이번에 이제 프리미엄 콘텐츠를 발행을 하고, 그래서 콘텐츠 고객이 10명이 등록이 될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이거는 얼마씩 받으실 생각인가요?
그다음에 학생 <laughs> 돈은 뭐 <laughs> 이렇게
<laughs> 근데 중요하죠.
일단은 좀 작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laughs> 네네. 그 다음에,
그리고 TOCFP 생각도구 강의를 해달라고 학생 강의를 해달라고 요청이 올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학생 또 그룹 지도 요청이 한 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콘텐츠를 통해서 자신의 브랜딩이 되면 이런 수요가 발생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떠세요? 이 콘텐츠 코칭 스쿨이 그래도 6주니까 짧은 시간은 아닌데 이 시간을 통해서 본인은 얼마나 성장하였고 어떤 면에서 성장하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는 50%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콘텐츠 코칭 스쿨을 하면서 저의 목표가 아, 프리미엄 콘텐츠를 발행하는 게 목표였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목표는 <laughs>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내용을 채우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내용만 채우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프리미엄 콘텐츠 발행하는 거를 일단은 성공을 했고 앞으로 그걸 통해서 계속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그래, 잘하셨어요. 그렇습니다. 네. 황준 사장님은 성장은 50% 하셨고, 네. 젊어지는 것도 50% 젊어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하고 이렇게 멘토링을 매주 통화하고 하면서 멘토링을 받으셨는데 괜찮으셨어요? 힘들진 않으셨는지, 어떤 점을 좀 얻으신 것 같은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교수님하고 통화하다 보면 이게 좀 명료해져요, 항상. 그래서 이제 질문을 명료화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솔루션 세 가지 만드는 것, 요것도 이제 교수님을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되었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생각의 전환. 제가 계속 이렇게 좀 약간 뜸들이고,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이 좀 많고 그런 편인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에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로 생각의 전환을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그렇지. 역시.
네.
맞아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질문하다가 흐지부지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네, 질문을 바꾸면서 방법이 나오겠죠. 혹시 만약에 누군가가 이제 1인 기업 준비하면서 콘텐츠 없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남의 거 따라가면서.
네.
그러면 누가 나 1인 기업 하는데 뭐 그런 콘텐츠가 왜 필요합니까? 이런 얘기 들으시면 우리 사장님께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네. 콘텐츠는 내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 원천입니다. 남의 것만 따라가다 그 사람이 망하면 나도 따라서 망합니까? 그건 아니죠. 내 것이 있어야 내 사업을 유지할 수 있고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원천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콘텐츠가 바로 나의 경쟁력이고 또 다른 사람과의 차별화를 통해서 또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아니, 상품이 있어야 수익이 되죠. 그죠? 행위가 돈을 벌게 하는 건 아니니까. 블로그 컨텐츠 주소 올렸고, 왜 프리미엄 주소도 올리지 그러셨어요? 네. 대표 블로그 콘텐츠 주소 올리셨고, 예. 개인 카페에 질문 100개 정도 만드셨고요. 블로그에 4개 정도 발행하셨고요. 그죠? 3개월 목표는 뭐예요? 3개월 목표 한번 설명해 보실래요?
3개월 목표는 제 프리미엄 콘텐츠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만들었으니까 거기다 계속 콘텐츠를 발행을 해서 고객을 10명 정도 확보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려면 최소한 10개의 콘텐츠 이상을 발행하겠습니다.
네. 가능하죠? 네. 오늘 수료하고 우리가 3개월 뒤에 다시 만납니다. 그때 이제 이런 목표를 향해서 이제 성과물들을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하셨죠? 잠깐요. 우리가 그래도 들으셨죠? 아, 이분이 어떤 콘텐츠를 하는 것 같다. 이게 사실 이런 발표를 온라인상에서라도 이렇게 하면 약간 좀 발표하신 분이 약간 마음의 심적 불안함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들으시는 분들이 뭘 들으셨죠? 아, 황중 사장님은 누구를 위한 이런 콘텐츠를 하시는 분이군요. 라는 공감의 댓글을 지금부터 여기 지금 참여하신 분이 30분이 넘으시거든요. 예, 참여하신 분들이 제가 요거 주소 여기 채팅창에 올렸죠. 채팅창에 올린 걸 보시고 거기 황중숙 사장님 발표 자료 댓글에 하나씩 한 가지씩 댓글에 응원의 댓글을 지금부터 남겨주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자, 응원의 댓글. 아, 그러니까 응원의 댓글은 다른 게 아니라 공감의 댓글입니다. 아, 황중숙 사장님 이름 꼭 얘기하시고요. 황중숙 사장님은 아, 누구를 위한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자 하시는군요. 군요. 네, 이렇게 알아주는 게 중요하죠. 예, 한 가씩, 한 줄씩 남겨주시면 이게 오늘 발표하신 분들에게 어마무지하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됩니다. 네. 자, 오늘 들으신 분들, 네. 자, 밑에 댓글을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아주는 겁니다. 네. 아, 아이들의 갖고 있는 자녀들의 문제, 부모님들의 스트레스, 이런 고민들을 고객이 부모거든요. 이런 부모들이 에게 도움이 줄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 만드시는군요. 네, 하고 응원 한마디, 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황중숙 사장님 오늘 이렇게 발표를 잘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발표하면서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 한 말씀.
아, 소감이요. 일단은 후련하고요. <laughs> 후려가 돼서.
<laughs> 되게 후련해요? <laughs> 뭐가 후련해?
어, 일단은 후련한데 제가 프리미엄 콘텐츠를 막상 발행하려고 보니 이게 발행을 딱 누르려고 하는데 잠시 멈춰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만큼 약간 책임감이 더 커진다 그럴까요?
어, 음, 음, 음.
왜냐면 이거를 콘텐츠를 누군가 돈 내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어깨가 너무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책임감을 갖고 좀 더 열심히 아주 신경을 많이 써서 좀 작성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그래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구독한 분들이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 많은 양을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약속 날짜를 잘 지켜주시는 겁니다. 성실하게. 아셨죠? 잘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댓글 다 다셨죠? 네. 한 줄씩 다시면 힘이 됩니다. 황중숙 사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에 댓글을 올리면 안 되냐고요? 댓글에 질문 올려도 됩니다. 네, 질문에 댓글을 올린 게 아니라 댓글에 질문을 올리셔도 됩니다. 이제 지금 참여하신 분들도 카메라를 좀 열어주시고 같이 공감하는, 근데 이렇게 발표할 때 여러 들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고개도 끄덕끄덕하고 박수도 쳐주고 이렇게 하시면 더 힘이 나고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네.